철가방이라고 말하는 순간 니는 그 여대생과 끝이야. 중식 배달인과 여대생은 절대로 안 돼요.
용감한 인간이 미인을 얻는다는 누가 좋으면은 가서 좋다고 얘기를 해야지.
나랑 여대생은 불가능하다고 했지. 불가능한 걸 이루는 게 혁명이래.
불가능한 꿈을 이루는 혁명을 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애인 있어요?
넌?
저도 애인 없어요. 이 신식민지 군부 파쇼 세상에서 저의 뜨거운 동지가 돼주십시오. 러미즈나 비리너디.
투비오나 투비 깨짠.
오들자들 대형사.
동독의 저장두고 대형 빌딩 3층.
민중가요계 조용필이라고 38광대.
우리 차가 뭐다요? 영덕회계 공법!
민중의 생존권을 보장하라!
독재타도 민주쟁취! 낙장불입! 구국의 강철가방!